이 세상에는 정말 많은 나라들이 있어요. 각 나라마다 피부색도 다르고 사는 집도 달라요. 그리고 우리가 먹는 음식도 다르고 날씨와 문화도 다르답니다. 각 나라마다 전통 의상도 달라요. 전통 의상은 오랜 옛날부터 입기 시작해서 지금까지 입는 아주 특별한 옷이에요. 자, 이제부터 전통 의상 여행을 떠나볼까요? 이곳은 인도라는 나라예요. 인도 사람들은 어떤 옷을 입고 있나요? 인도의 전통 의상은 화려하고 무늬가 규칙적으로 수놓여 있어서 실크처럼 부드러운 천과 조화를 잘 이루어요. 이곳은 아프리카라는 나라예요. 아프리카는 땅이 넓고 매우 더워서 옷차림도 아주 가볍답니다. 독특한 장신구로 치장하길 좋아하고 얼굴에 재미있는 분장도 한답니다. 우리나라 전통 의상은 무엇인가요? 한복이에요. 한복을 입어본 적이 있나요? 어떤 날 주로 입나요? 한복은 우리나라 명절인 추석과 설날에 주로 입지요. 자, 그럼 한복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볼까요? 한복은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전통 의상 같아요. 한복을 장식한 무늬는 우리나라 고유의 전통 문양입니다. 친구들이 만약 한복 디자이너라면 어떤 문양으로 한복을 장식하고 싶나요? 멋진 한복을 입은 내 모습을 생각하며 한복을 디자인해보세요.